네, 판호입니다. 아, 굉장히 오랜만이죠. 한동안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녹음을 중지했었죠. 네, 목 관리를 철저히 하니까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녹음을 할 생각입니다. 우선 최근에 더포레스트가 세일을 했어요. 그래서 신규 유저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신규 유저들이 어려워하는 것 중에서 이 싱크홀을 내려가는 건데요. 아, 굉장히 깊죠. 내려갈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가운데 웅덩이가 있긴 하지만 점프로는 모자라요. 여기 싱크홀은 엔딩 장소예요. 엔딩 아이템만 들고 내려가면 돼요. 근데 내려가는 방법이 어렵죠. 그래서 제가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거의 적을 안 만날 수가 있어요. 네. 옆으로 와서 싱크홀에서 옆쪽으로 오면은 텐트가 하나 있을 거예요. 텐트. 싱크홀이 보이죠? 여기 바로 옆에 텐트가 하나가 있어요. 또 그 옆에는 동굴이 하나가 있죠. 여기로 들어가 줄게요. 어, 동굴이 꽤 깊죠. 초반에 적은 안 나오는데 밧줄을 여러 번 내려가야 돼요. 어, 물이 있죠. 잠수복이 없어도 돼요. 그냥 들어가서 건너편으로 나오시면 되고요. 어, 이번에는 적이 나왔어요. 애기 돌연변이죠. 굳이 잡을 필요는 없겠죠. 그냥 무시하고 가면 돼요. 여기 사이로 나오시면은 싱크홀 중간 부분이에요. 아까는 엄청 깊었는데 중간에서 나왔죠. 바로 밑으로 내려가지 마시고요. 텐트 옆쪽으로, 텐트 옆쪽으로 점프해서 넘어가 줄게요. 넘어가 주신 다음에 길이 있을 거예요. 앞으로 쭉 가줄게요. 넘어오시면 길이 나와요. 굉장히 안전하죠? 쭉 가주시면은 또 내려가는 곳이 있죠. 내려가 줄게요. 어, 벌써 가까워졌죠? 밑으로 내려가 줄게요. 여기까지, 또 여기까지, 또 여기까지. 자, 쭉 내려가 주시면 돼요. 떨어지지 않게.
아, 그리고 다음 달에 대규모 패치가 있다고 해요. 새로운 적들도 나오고 무기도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멀티에서 치트를 못 쓰게 하는 방법도 만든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전하게 싱크홀을 내려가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